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예기라고 하는 중국 고전이 있습니다. 이 예기 중에 공예라고 하는 편이 있어요. 그 공예라고 하는 그 편에서 한 구절을 제가 읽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스스럼 없으나 공경하며 두려워하나 사랑하며 사랑하나 그 악함을 알고 미워하지만 그 선함을 알아야 한다. 모을 줄도 알고 모은 것을 흩어 쓸 줄도 알아야 하며 편안함을 알지만 편안함에서 옮길 줄도 알아야 하며 재물을 구차하게 얻으려고 하지 말고 어려움을 당하면 구차하게 피하려 하지 말라. 싸워서 이기려 하지 말고 내 몫으로 많이 차지하려 하지 말라. 의심스러운 일은 결정을 내리려 하지 말고 자신의 의견을 정직하게 말하되 이를 고집하지 말라. 네, 물론 중국 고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기독교적으로 이것을 이용한다 이것이 아니라 어쨌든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요즘에 저는 예기에 대한 책을 좀 읽고 있고요. 제가 요즘에 그 빌려온 책들을 보니까 중국 고전 책들, 저는 중국 고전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중국 고전 책들을 좀 많이 빌려서 읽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좀 많이 빌려서 보는 편이에요. 제가 잘 모르던 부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제가 살면서 어떤 그 철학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고민들을 다시 한번 던져주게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물론 목사라고 해서 목사가 성경 외에 다른 책을 읽으면 안 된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시면 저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어쨌든 요즘에 이 예기라고 하는 책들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세상을 또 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이 깨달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또한 제가 어제 어쩌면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 우리 카페에도 그 동네에 사시는 분이 가입을 한 분이 하셨더라고요. 실명을 말씀드리죠. 그 교회 이름을 제가 말씀드리죠. 서울의 송파구 성내동이라고 하는 오륜교회라고 있습니다. 아주 큰 교회죠. 유명한 교회. 이분의 설교는 방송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이튠즈에 어, 팟캐스트로 방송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우연찮게 이렇게 좀 뭘 뒤져보다가 그분의 방송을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우연찮게 보이길래 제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최신, 그러니까 구월 삼일 날 올라온 방송을 제가 들어봤는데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오늘 기가 막혀서 이제 거기에 나온 이야기가 이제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배신하고 살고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신실하시다, 요 말씀을 하시는 내용 중에 있었는데요. 인트로가 어떤 거였냐면 사람은 다 배신하고 산다. 아담과 하와도 배신을 했고 인류의 역사는 배신의 역사다. 뭐 이렇게 이제 쭉 이야기를 하면서 세월호도 배신한 거고 국가도 배신했고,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다 배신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들 중에 하나고 당연한 거다 라고 하는 뉘앙스의 이야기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을지도 모르나 듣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들릴 수 있는 거죠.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A라고 하는 뉘앙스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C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네, 저도 충분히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에서 제가 충분하게, 충분하게 그렇게 들을 수 있었던 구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내용들도 뭐 별반, 사실은 제가 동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었고요. 설교라고 하는 것이, 설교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어쩌면 누구의 동의를 얻고자 함은 아닐 겁니다. 설교는 누구의 동의를 얻고자 해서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설교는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정말 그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정직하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내 삶에서 책임지면 됩니다. 그것이 전부예요. 이게 설교예요. 어떻게 성경에서 말하는지 내가 정확하게 선포하고 그 선포한 대로 내가 살고, 그리고 그곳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까지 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 말한 삶대로 살아가는 것까지 가야 되는 건데, 우리가 우리의 역사가, 인류의 역사가 배신과 배반의 역사이기 때문에 지금에 일어나는 모든 일련의 이것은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다. 그러니 너무 호들갑스럽게 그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리고 그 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건 우리 아픔을 모르는 거죠. 우리 그 당사자의 아픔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야, 그거 남의 일, 아유, 참, 너희들 참 깝깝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밖에 들려지지 않는 겁니다. 다른 분의 설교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불편할 수도 있고 저 또한 마음이 편하진 않아요. 제가 뭐 설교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에 얼마나 설교를 잘하시는 분이 많습니까? 제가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 부분을 이렇게 비판하기가 참 어렵지만 제가 들은, 어, 그것을 들은 느낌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시간이 되면 한번 아이튠즈에 올라와 있으니 들어보시면 오륜교회 홈페이지에 가면 있겠죠? 구월 삼일자로 올라온 설교였으니까 아마 팔월 마지막 주 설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하고 똑같은 거냐면 그 교통사고랑 똑같은 건데 뭘 그렇게 호들갑스럽게 하는 거냐라고 이야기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픈 대로 아프면 아프다 하고, 그리고 그 아픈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꼭 보듬어 줄 줄 알고, 이런 마음과 이런 삶과 이런 실천, 행동, 이것이 있을 때 내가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을 아주 작게나마 기본적으로나마 표현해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의 일환인 거지, 누구를 변호하기 위한 설교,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한 설교, 어, 그리고 교인들의 귀에 어, 즐거움을 주고자 하는 설교, 이런 설교를 목사가 한다면 이미, 이미 성경으로부터 떠난 잡담에 불과한 이야기가 되겠죠. 아니면 장날, 장돌뱅이에 북치며 장구치는 그 쇼 가운데서 나오는 약장사의 이야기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에 있는 이야기대로, 목사의 그 양심대로, 목사가 가지고 있는 신학대로 정말 정직하게 벗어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받지 말고 정확하게 그것을 표현해내는 그 일이 바로 설교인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누구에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확한 말씀을 전하기 위한 것, 그것이 바로 설교인 것이죠. 그리고 싸워서 이기려 하지 말고 내 몫으로 많이 차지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리고 재물을 구차하게 얻으려고도 하지 말고 편안함을 알지만 편안함에서 옮길 줄도 알고 모을 줄도 알고 모은 것을 흩어 쓸 줄도 알고. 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뉴스 상황들을 보지만 우리가 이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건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건지 한 번쯤 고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이에요. 어, 목사님들 설교를 많이 준비하셨을 것이고 저 또한 설교를 준비했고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나눌 것인가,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오륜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비판한 것이 아니라 저에겐 그렇게 들렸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혹시 오륜교회 다니시는 분이 이 설, 이 방송을 어, 들으신다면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들리는지. 그래서 정말로 목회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얼마큼 무게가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오늘 감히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주일 되시고 더 건강한 날 되시고 오늘 하루에 예배와 교우들과의 만남 속에서 늘 즐거운 웃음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찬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티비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티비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티비였습니다.